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말씀 묵상 리바이블입니다. 시작된 한 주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세상을 이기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에스라 칠 장 이십칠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로다. 그가 왕의 마음에 예루살렘 여호와의 성전을 아름답게 할 뜻을 두시고 또 나로 왕과 그의 보좌관들 앞과 왕의 권세 있는 모든 방백의 앞에서 은혜를 얻게 하셨도다. 내 하나님 여호와의 손이 내 위에 있으므로 내가 힘을 얻어 이스라엘 중에 우두머리를 모아 나와 함께 올라오게 하였노라. 아멘. 유대계 정신분석학자이며 아우슈비츠 수용소에 갇혀 죽음의 문턱을 넘나들었던 빅터 프랭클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한 인간에게서 모든 것을 빼앗아 갈 수 있지만 한 가지 자유는 빼앗아 갈 수가 없다. 그것은 어떤 상황에 놓이더라도 삶에 대한 태도를 선택할 수 있는 자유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참 멋진 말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떤 절망의 감옥에 갇히더라도 희망을 가진 사람에게서 삶에 대한 태도를 빼앗아갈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저는 여러분에게 묻고 싶습니다. 한 해를 마감하고 또 추수감사 주일을 앞둔 시점에서 여러분은 어떤 선택을 하고 살아가시나요? 할 수만 있다면 감사와 찬양의 선택을 하며 살아가는 것은 어떨까요? 오늘 읽은 본문의 내용은 에스라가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로 감사하며 찬양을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에스라는 세 가지 중심으로 찬양을 합니다. 첫째는 하나님이 행하신 일입니다. 에스라 칠 장을 보면 하나님께서 아닥사스다 왕의 마음을 움직이셔서 이스라엘 백성으로 하여금 예루살렘에 돌아가 성전을 짓도록 하셨습니다. 세상의 눈에는 아닥사스다 왕이 결정하고 칙령을 내려 진행한 일로 보이지만 에스라는 역사의 주관자이신 하나님이 하신 일임을 알았습니다. 하나님이 아닥사스다 왕을 감동시켜서 행하신 일임을 알았기에 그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이 주신 관계적인 축복입니다. 오늘 말씀 이십팔 절을 보면 에스라가 왕과 그의 보좌관들 앞과 왕의 권세 있는 모든 방백의 앞에서 은혜를 얻게 하셨도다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은혜를 얻게 하셨도다라는 말씀에서처럼 하나님이 에스라를 권세 있는 자들과 좋은 관계를 유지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푸시며 축복하셨다라는 의미입니다.
우리는 흔히 좋은 대인관계가 우리의 노력으로 이루어지는 것처럼 생각합니다. 물론 에스라도 최선을 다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자신이 누리고 있는 좋은 관계마저도 하나님이 은혜를 주셨기에, 즉 축복하셨기에 가능하다고 고백하며 찬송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누리고 있는 좋은 관계가 있습니까? 살다가 보면 때로는 누군가와의 갈등으로 인해 마음이 힘들 때도 있습니까? 하나님이 주신 많은 관계들이 있음에 감사하고 지금까지도 잘 지낼 수 있도록 도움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하나님을 찬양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이 에스라에게 용기를 주셨음을 찬양합니다. 바벨론 지역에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는 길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벨론에 온 지 칠십 년이라는 오랜 시간이 지났기에 그곳에 터를 잡고 살던 사람들이 정든 사람들과 살던 곳을 떠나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는 것은 큰 결단이 필요합니다. 거리상으로도 한 천오백 킬로미터 떨어져 있는 것 같고요. 석 달 동안의 시간이 소요될 것으로 예상되는데 예루살렘에 대한 현재 상태도 잘 알지 못하면서 이방 민족의 위험까지 감내해야 한다면 더더욱 만만치 않은 일입니다. 그러나 에스라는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올 수 있는 용기와 여건을 만들어 주셨음에 감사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에스라가 바벨론의 삶을 정리하고 한 번도 방문한 적이 없는 조상의 땅 예루살렘으로 돌아온다는 것은 대단한 결단이 필요한 일이었고 헌신과 희생을 각오하는 분명 큰 결정을 내려야 했습니다. 그러나 에스라는 이십팔 절 하반절을 보니 하나님 여호와의 손이 에스라 위에 있으므로 에스라가 힘을 얻어 이스라엘 중에 우두머리들을 모아 함께 올라오게 하였노라 라고 찬양하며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수많은 선택의 자유 속에서 오늘 하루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양을 올려드렸으면 합니다. 헬렌 켈러가 보지 못하고 듣지 못하고 말하지 못했지만 하나님이 많은 것을 주셨는데 주지 않은 것들을 생각하며 머뭇거릴 시간이 없다라고 고백한 것처럼 절망의 순간에도 감사와 찬양을 선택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여러분들 모두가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에스라가 하나님이 약속대로 이스라엘을 예루살렘으로 돌려보내시고 성전을 짓도록 하신 위대한 일, 그리고 지도자들과 함께 갈 수 있도록 관계를 축복하신 일, 그리고 순종할 수 있는 용기를 주신 일들에 감사하고 찬양한 것처럼 우리에게 행하신 위대한 일들에 감사하며 찬송을 올려드리는 복된 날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주님이 제게 주신 것이 너무 많아 주지 않은 것에 불평할 시간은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연약하여 우리의 공허함을 하나님에게서 채우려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헛된 것들로 채우려 하니 우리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에스라처럼 하나님이 행하신 위대한 일들에 감사하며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리는 용기 있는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두 가지 기도 제목 가지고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첫 번째는 우리가 절망의 환경에서도 감사와 찬양을 선택할 수 있는 눈과 마음을 주시고 관계의 축복과 세상을 담대히 살아갈 용기를 주셔서 하나님의 행하신 일들을 찬송하며 살게 하옵소서. 두 번째는 이번 주 십삼 일입니다. 목요일에는 수능시험이 있습니다. 우리 수험생들에게 믿음과 지혜와 용기를 주셔서 담대히 승리하게 하옵시고 앞으로의 미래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합심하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